국민의힘 내부에서 한동훈 장관이 내년 총선의 구원투수가 돼야 된다. 그래서 이제 출마설이 지금 다시 부상을 했습니다. 자, 그런데 그동안 나돌았던 차출설과는 조금 결이 다른 게 이번에는 구체적으로 출마 지역까지 이제 거론이 됐습니다. 서울 종로 이렇게 콕 찍어서 거론이 됐는데 한편으로는 또 험지 출마론까지 나오면서 갑론을박이 이어집니다. 이 조해진 의원은 한 장관의 종로구 출마와 관련해서 민주당 의석을 뺏어올 수 있는 지역이면 무조건 출마해야 한다. 그러면서 국민의힘 지역에 출마하는 건 취지와 명분이 분명하지 않다. 지금 여기는 아시겠지만 감사원장 출신의 최재형 국민의힘 의원이 지금 지역구를 갖고 있지 않습니까? 자, 조정훈 의원은 종로는 너무 올드한 게 아니냐. 우리 국민들이 서울의 중심이 종로라고 생각지 않는다. 의미 있는 험지여야 된다. 이렇게 험지를 이야기했어요. 반면에 장예찬 청년최고위원은 왜 영남에서 3선 4선 하신 선배님들이 솔선수범해 주셔야지 이제 국민적 관심을 받기 시작한 우리 당 기대주와 우리 정부의 보물들에게 험지 프레임을 강요하냐 이렇게 엄호를 했습니다. 자, 이게 이제 결국은 이 얘기가 나온 게 아마 지난 재보선의 참패가 원인이 됐을 것 같습니다. 수도권 위기론 때문이 아닐까 싶은데, 자, 장 기자님 이거 어떻게 보세요?
일단 한동훈 장관 활용론, <laughs> 뭐 역할론, 뭐 이렇게 해서 국민의힘 안에서는 굉장히 뜨거운 논쟁들이 있어요. 그리고 사실은 지난 그 이재명 대표 영장 기각 전까지만 하더라도 수도 전체를 다 컨트롤하는 선대위원장급으로 해야 된다라는 주장부터 아니다, 국무총리를 시켜야 된다부터 해서 엄청난 갑론을박들이 있었던 게 사실인데, 실제로 영장이 기각되고 나서 한동훈 장관 선거에서 세게 쓰지 않을 거다라는 얘기가 당 지도부에서 또 흘러나오기도 했어요. 그러다가 지금 또다시 어려워지고 수도권 위기론이 나오고 그나마 당내에서 한동훈 장관을 좀 내세우면 쓸만한 카드가 아닌가 싶어서 이제 종로 출마, 그리고 여기저기 계속 돌려보고 있는 걸로 보여요. 마포의 그 정청래, 마포을이죠. 정청래 의원 지역구에도 돌려보고, 뭐 그거는 이제 여론조사 꽃인가라는 회사에서도 돌렸던 것 같고요. 그러니까 다양한 방법으로 쓰임론, 역할론이 나오는 것은 사실인데, 정작 중요한 거는 한동훈 장관 본인의 선택과, 그리고 그보다 더 중요한 거는 대통령의 판단인 거죠. 대통령의 판단에 따라서 내년 선거를 앞두고 한동훈 장관을 계속 내 옆에 두고 쓸 것이냐, 아니면 내년 선거를 위해서 내보낼 것이냐, 이런 전략적 선택과 판단이 남아있는 것이고, 그 결과에 따라서 저는 당이 뭐 이렇게 합시다 저렇게 합시다라고 주장할 그런 형편은 좀 아닌 것 같다라는 생각도 좀 듭니다.
서 변호사님, 이제 장예찬 청년최고위원은 이제 우리 정부의 보물이다 이렇게 한동훈 장관을 얘기했는데 총선이라는 그 심판장에서 보면 어떤 대통령의 지지율이나 지지도하고도 연동이 돼 있는 측면이 있잖아요.
예. 그렇죠.
그렇죠.
예.
네.
근데 저는요, 한동훈 장관은 이게 무조건 나올 거고요. 나와야 됩니다. 왜냐하면 이게 총선에 지면요, 바로 이제 윤석열 정권은요, 레임덕이 아니고 데드덕이 돼요. 죽은 오리가 됩니다. 총선 전면 이게 그냥 정권이 끝난 거예요.
예.
이 말은 배지 달 가능성이 조금이라도 있는 사람은 다 차출, 총력전으로 이게 가야 된다. 이렇게 보이고요. 일단 출마는 그럼 이게 어디 가느냐? 제가 보기에 이거는 장기로 보면요, 윤석열 대통령이 왕이라면 한동훈하고 원희룡은 차 정도 됩니다.
음.
그다음에 안철수하고 나경원은 포 정도 돼요. 그다음에 저 박민식이하고 저런 분들은 마도 있고 상도 있습니다.
예.
근데 차나 포는요, 아무데나 이게 갈 수 있기 때문에 그 구도에 따라서 결국에 배치를 잘해야 되는 거예요.
졸 누구예요, 졸.
차나 포는 활용도가 다양하다는 거예요. 쫄은 이게 한 칸씩밖에 못 하지만 차포는 어디든지 갈 수 있잖아요.
예.
저는 아마 이게 종로도 하나의 후보지지만 이게 최적지인지는 좀 의문입니다. 왜냐하면 이게 최재형 원장도 훌륭한 분이 있고, 그리고 이게 옛날에 대통령 청와대 때문에 상징성인데 지금 용산으로 옮겨왔잖아요.
음. 아하.
과연 이게 가장 상징성 있는, 옛날로 보면 대통령이 한 세 분이나 배출됐지만, 따라서 저는 지역은요 조금 더 이게 고민해 봐야 돼요.
음.
조금 제 생각은 우리 송파나 조금 쉬운 데 가서 오히려 이게 본인 선거를 여유 있게 이기면서 다른 전국 선거를 이끌 수 있는 이런 게 오히려 좋을지, 아니면 본인이 진짜 험지 가서 자기만 이기면 되는지, 이거는 좀 고민해 봐야 된다 이렇게 보입니다.
우리 조 변호사는 어떻게 봐요?
글쎄요, 뭐 그분이 출마하시는지 출마하시지 않는지 저는 별로 관심은 없습니다. 그냥 지금 하고 계신 법무행정이나 좀 똑바로 하시고, 그다음에 지나치게 수사에 개입하거나 그다음에 그런 수사 과정에서 뭐 정말 벌어지는 피의사실 공표를 서슴없이 하는 그런 위법적인 행동만 좀 안 하셨으면 좋겠다. 법을 좀 잘 준수하시는 법무부 장관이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고요. 만약에 이분이 어디를 출마하신다고 하면 글쎄요, 이분은 제가 볼 때는 뭐 강남, 본인의 색깔에 맞게 강남을 고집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은 듭니다. 왜냐하면 이미 아까 장윤선 기자님도 말씀하셨지만 뭐 그 정청래 의원은 본인의 어떤 자신감인지는 모르겠는데 마포로 와 이렇게 얘기했는데 실제로 조사해 보니까 꽤 지지율 차이가 벌어져 있더라고요. 물론 이제 마포을이 그 정청래 의원이 오랫동안 다져놓은 지역구이기도 하기 때문에 그럴 수 있는데, 이게 그렇게 어떻게 보면 상징성 있는 곳에 가서 이렇게 맞붙기에 지금의 정치 지형이라든가 그다음에 중도층이 바라볼 때의 한동훈이 그렇게 썩 호의적이라고 보이지는 않을 겁니다. 그래서 그 부분에서 만약에 나왔다가 망신만 당하고 말면 이제 사실은 이제 더 이상 정치 쪽으로 문을 두드리기 어려운 상황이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아마 본인이 출마한다면 지금은 사실상 용산 시대이기 때문에 용산에서 시키는 대로 다 할 가능성이 높지 않습니까? 지금 누가 보더라도 이른바 김기현 대표를 바지사장이라고 다들 인식하고 있는 상황이라서 그 아마 본인이 원하는 이른바 꽃밭으로 가려고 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들고, 그다음에 지금 아까 말씀하시는 분 중에 조정훈 의원 같은 분들은 본인이 험지 가라 뭐 이렇게 얘기할 자격이 있는 분인지 잘 모르겠습니다. 이런 분들은 조금 더 자중하셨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입니다.
네. 저 문종형 부대변인, 왜 이 한동훈 장관 출마를 놓고 이렇게 갑론을박이 나오는 걸까요?
네. 예. 예.
당내에서?
일단 아직도 한동훈 장관이 핫하긴 하죠. 예. 한동훈이라는 사람이 저희 진영에서 가지고 있는 존재감이란 건 아직도 굉장히 크고 또 강서 보궐선거에 졌긴 졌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동훈 장관은 지난 1년 반 동안 저희 진영에서 차기 대권 후보로 압도적으로 1위를 기록해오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존재감이 아직도 확실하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저도 조 변호사님 말씀에 일부 동의하는 것이 꼭 어떤 정치인이 잘 나가면은 옆에서 감나라 판나라 합니다. 그 뭐 마포에 나가라, 종로에 나가라. 저도 정말 이런 거 저는 정말 그 설득력이 전혀 없다고 생각하는 게 아무런 스토리가 없어요. 이 정치인이라는 것이 스토리가 있고 뭔가 이런 빌드업이 돼서 이런 것들이 국민들한테 인정을 받으면서 정치적 영향력을 넓혀야 되는데, 뭔가 정청래 의원이 약간 국감에서 한동훈 장관이랑 말싸움 좀 했다고 마포에 나가야 된다. 또 종로가 정치 1번지이기 때문에 한동훈 장관이 나가야 된다. 저는 이건 아니라고 보고요. 오히려 한동훈 장관이 압구정 현대고 출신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런 분들이 뭐 강남에 나가는 거 저는 차라리 낫다고 봅니다. 뭐 정치적인 입지가 많아서 꼭 험지에 가야 된다. 이것도 저는 굉장히 좀 받아들이기 힘들고요. 김종인 전 비대위원장님 같은 경우도 비례대표만 5번 하지 않으셨습니까? 이런 분이 한동훈 장관이 강남에 나가는 걸 치사하다. 저는 이거야말로 굉장히 촌스러운 워딩이라고 생각을 하고, <laughs> 저도 어저께 젊은 저희 당의 정치인분들이랑 함께 식사하는 자리가 있었는데요. 한동훈 장관 같은 사람을 우리 당이 어떻게 사용하는 것이 맞는가 얘기가 한번 나왔어요. 근데 다들 하는 얘기가 지역을 떠나서 한동훈 장관이 꼭 나서주면 좋겠다. 왜냐하면 제가 이제 조금 뭐 자폭을 하자면 저희 당이 힘든 상황입니다. 솔직히 뭐 지금 뭐 혁신위원회, 뭐 공천기획단, 뭐 이런 것들이 동시다발적으로 좀 이루어지는 상황이고 다소 혼란한 부분이 있는데, 이럴 때 적절한 시기에 한동훈 장관이 등판을 하셔서 리더십을 가지면서 여러 가지 정치적 행보를 하신다면 또 그거 자체가 힘이 될 수 있거든요.
예, 예.
그렇기 때문에 한동훈 장관에게 어떤 지역을 프레임 삼아서 지금 여기 나가라, 저기 나가라, 여기는 안 된다 이런 식으로 말하는 것 자체는 저희 당이 좋지 않은 그런 행동이라고 생각합니다.
네.